이렇게까지 안 나오면 진짜 똥손 중에 똥손이야. 자, 영웅 뽑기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만개. 오늘 이 만개에서 안 나오잖아? 나는 진짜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안 나오면 큰일 나, 진짜. <laughs> 이거 안 나오면 레전드, 진짜. 어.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랄라랄라라. 랄랄라라. 자, 무료 한 번 더. 랄라랄라라. 신화 나와라. 오, 신화성 열 개 들어갔다. 오, 한 번 더 무료. 신화성 나와라. 랄랄라라. 자, 열 배. 랄라랄라라. 오, 신화성 열 개가 또 들어갔고. 여기서 신화가 나와야 되는데. 진짜? <laughs> 아니, 두부님이 진짜요? 신화 한 개당 오천 원? 이거 안 나오면 두 배로, 두 배로 힘든 거 아니에요?
두부는 다섯 살님 슈퍼채팅 삼천 원 감사합니다. 신화 한 개당 오천 원 갑니다.
신화 한 개당 오천 원 갑니다.
신화 한 개당 오천 원 가는데 두, 이거 안 나오면은 두 배로. <laughs> 제발! 랄라랄라 랄라랄라라. 유튜브 각이다. 이게 나와야 되는데. <laughs> 제발. 아니, 지금 만개하고서 지금 두 번째 만개하는 건데. 와, 세 번째 또 무료. 랄랄라라. 아니, 신화 자체가 안 나와 또. 아유, 무서워. 제발. 랄랄라라 랄랄라라. 신화 열 개 나와라. 화이팅. 어, 이십 개짜리 들어가. 오, 이십 개짜리 또 들어가고. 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열 개나 들어갔어. 대박. 아니, 근데 신화 안 주려고 지금 저런 거 아니야. 아, 어떡해. 아, 미치겠다. 스무 개 나와라. <laughs> 랄라랄라라. 신화 나와라. 파이팅! 킥킥킥. 파이팅! 랄라랄라. 이번에 진짜 만개까지 안 나오면 나 진짜로 뭐 어떻게 할 수 없지, 어떻게 뭐 내가. <laughs> 신화 나와라. 신화 나와라. 뭐가 많이 들어가긴 많이 들어갔는데. 모집 종료. 이렇게까지 안 나오면 진짜 똥손 중에 똥손이야.
랄랄라라 랄랄라라 랄랄라라. 나와라 제발 제발 제발. 아, 안돼. 배트맨 배트맨을 배트맨이 까버렸어요. <laughs> 똥손일지. <laughs> 똥손이 가까워지고 있어 지금. 랄랄라랄라 랄라랄라라 제발 나와라. 우리 강아지들이 나오라고 짖습니다 지금. 범돌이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삼천삼백 개가 남았을 때요? 아직 많이 남았다. 아직 많이 남았어요. 팔천 개나 남았는걸요. 자, 호랭이 사고 들어가고. 우리 강아지도 지금 힘내라고 짖고 있어요. 힘내라 힘내라 아빠 힘내라. 강아지 커염누. <laughs> 랄라랄라라. 제발 신화 어디 내가 할 때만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지? 아, 미치겠네. 아, 이게 이렇게 여유 부리다가 금방 삼천 개 남거든요.
프리즈라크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신화 세 개 이상 나오면 이만
신화
신화 세 개 이상
원.
세 개 이상 나오면 이만 원.
나오면 이만 원.
와, 신화 세 개 이상 나오면 이만 원. 프리즈라크님 천치즈 감사합니다. <laughs> 제발, 세 개까지 바라지도 않아. 한 개만 나와라 제발. 세모님이 세고 계셨어요? <laughs> 오늘 마, 오늘 벌써 만 원 받았어요? 제발 나와라. 아, 절대 안 나와. 신화성 나와라. 아니, 이 노래 이 노래 하면 안 나오나 봐. 노래하지 말까? 자, 무료 한 번 더. 랄라랄라라. 신화가 아예 안 나오는데요? <laughs> 원래 이렇게 안 나오는 게 맞죠? 랄라랄라라 랄랄라라. 유 미치겠다. <laughs> 삼천 개를 썼는데 지금 뭐 나올 기미가 안 보이죠 지금. 나갔다 들어올까? 이거 육천 개까지 해보고 안 나오면 잘 안 뜨는 게 정상입니다. 그래요? 랄라 랄라랄라라. 강아지를 손으로 누르면 안 되죠. 강아지가 아파하지. 강아지를 사랑해줘야지. 랄랄라라. 신화 한 개를 먹는다. 한 개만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신화 등장 확률 일 점 삼 퍼센트. 와, 일 점 삼 퍼센트? 제발! 아예 신화가 안 나와. 어, 이십 개짜리 들어갔다. 이렇게 야금야금 먹는 거야. 이것도 괜찮지. 무료 한 번 더.
랄랄라라 랄랄라라. 신화석이 몇 개 들어가긴 했는데, 자, 무료 한 번 더. 야, 신화가 나왔을 때 랄랄라라. 삼백 개를 했는데 일 트 만에 신화가 떴다고요? 좋겠다, 남상민님. 범하 미스카페님 어서오세요. 하나 둘 셋. 랄랄라랄라라. 아, 배트맨이 너무 잘 까. 다 까버리네. 어, 제발 범바, 제발. 아, 범바래, 범바. <laughs> 반바네. 반바라고 해야 되는데 범바라 그랬어. 아, 미치겠다. 아, 반바 오랜만에 나왔는데. 아, 반바. 아, 범바. <laughs> 아, 미치겠다. 아, 잠깐만. 아, 내가 반바라고 했으면 들어왔을 건데. 아, 이럴 수가. 반바가 놀래가지고 그냥 도망가 버렸네. 잼민 일장님, 신화 한 개 나오면은 진짜요? <laughs> 랄라랄라라, 제발 제발 나와라. Self buy. <laughs> 오자마자 퇴근하시려 하시네. Oh my god. <laughs> 타스맨 부개님 어서오세요. 잼민 일장님 가보겠습니다. <laughs> 잘라랄라라, 제발 나와라. <laughs> 나 미치겠다. 제발, 어, 제발. 아, 이럴수가. 또 튕겨냈어. 아, 블롭이 나왔는데. 아, 미치겠네. 아니, 어차피 안 뜬다니. <laughs> 똥손 가자라니. 아, 이럴수가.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저거 콜디 아니잖아. 아. 랄라랄라라. 자, 신화석이 열 개짜리가 들어갔어요. 똥손 들어가자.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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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번까지 안 나오면 안돼. 제발. 신화석 주라, 제발. 드디어 범돌이 노팬이 나왔다. <laughs> 다시 제발, 제발. 안돼. 닌자요. 안돼, 닌자. 아, 아, 어렵게 나온 건데, 신화. 제발. 라랄라 랄라랄라라. 어, 제발 거북이. Oh my god. 이제 삼천 개밖에 안 남았어요. 저 나갔다 올까봐요. 나갔다 올까요? <laughs> 잠깐만. 나갔다 오면 어때? 삼, 삼천, 자, 삼천백 개 남았어. 삼천백 개. 야, 이렇게까지 안 준다고? 아, 나 미치겠네. 안 나온 뒤에 내 가정, 계정을 건다고? <laughs> 제발 인디! 아, Oh my god.
프리즈라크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신화 한 개 이만
신화 한
한 개 이만 원
원 이만원 기어거.
개 이만원 기억기억.
Wow. 신화 한 개에 이만 원 go go. 삼천 개. <laughs> 삼천 개 남았는데. 제발 프리즈라크님 천치지 감사해요. 제발. 저도 안 나온다에 저희 소중한 컴퓨터를 건다. <laughs> 아, 어떡해. 랄라랄라라. 아, 이만 개 안 나오면 이거 진짜, 진짜로, 진짜로, 진짜 아닙니까? 제발! 아, 제일 근접했던 것 같은데. 제발, 싫어서. 안 돼! 싫어서 이렇게 또 끝날 것인가? 내 만개가 이렇게 또 날아갈 것인가? 신화 구경은 하네요. <laughs> 신화사, 신화가 몇 개 나오긴 했는데 다 까버렸어요. 아, 나 미치겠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목도리튜브님 감사합니다.
아니, 지나갈라 그러는데 깠어. 목도리 튜브님 구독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자, 무료 한 번 더. 아, 나 이거 안 나올 것 같은데 또 어떡하지? 또 안 나올 것 같아. 아, 이거 눌러버렸다. 아. 자, 무료. 자, 디마님 잘 자요. 무료 한 번 더 하고. 자, 한 번만 나갔다 올게요. 이거 한 번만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아. 지금 백삼십 개 먹었는데 한 번만 나갔다 다시 합시다. 괜히 퀘스트도 한 번 받아주고 괜히 왔다 갔다 한 번 해주는 거예요. <laughs> 잠깐만. 상점에도 한번 왔다 갔다 해주고. 어, 이거 몇 개 먹었네. 자, 그 다음에 다시 열 배 모집. 야, 무료 무료 한 번 더. 허허님 어서오세요. 막 느낌인가요? 제발 안돼. 야, 진짜 어렵게 모았어 나는. 아, 나는 만개 진짜 어렵게 모았는데 미치겠네. 천삼백 개. <laughs> 천삼백 개 남았어 지금. 안돼.
우리 슬기님이 슬기님이 가입을 해주셨네요. 멤버십에. 슬기님 감사해요. 어서오세요. 무료 한 번 더. 제발 신화 나와라. 제발. 제발 제발. 신화가 아예 안 보여. 너무 좋구요. 너무 좋구요라니요. <laughs> 랄라랄라라 신화 나와라. 아, 안 나올 것 같아 진짜로. 천 개 남았다 이제 천 개. 제발. 천 개밖에 안 남았어. <laughs> 안 돼. 안 돼.
시아시루티브이님 구독 감사합니다.
시아티브, 시아시로티비님 구독 감사해요. 우리 슬기님이 스폰서에 가입 감사합니다. 자, 열 배. 이제, 이제 두 번밖에 안 남았지. 두 번밖에. 하나, 둘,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제발 나와라. 우리 아린님이 범돌이 화이팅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린님 멤버십에 가입해 주셔서 감사해요. 아린님. 자, 무료 한 번 더. 랄라랄라라. 아, 신화가 코빼기도 안 보이는 것 같아. 마지막이다. 마지막. 가입 어떻게 하냐고요? 가입 저 영상 왼쪽 밑에 보면은 가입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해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 제발! 나와라! 제발! 아, 어떡해. <laughs> 어떡해. 아, 만개가 또 이렇게 날아갔어.